체육활동 장소로 접근성이 어려운 장애인을 고려한 맞춤형 장애인 생활체육 소통의 장을 공모합니다. 장애인들에게 다양한 생활체육 참여 기회를 제공해 건강한 마포를 조성하고자 하는데요. 관내 장애인들의 많은 관심과 신청 바랍니다. 장애인 다섯 명 이상 자발적인 모임의 생활체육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맞춤형 장애인 생활체육 소통의 장을 운영합니다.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운영될 예정으로 주 일 회에서 삼 회 총 사십 회 이내로 모임별 한 개 교실이 운영됩니다. 프로그램 성격에 따라 운영 주기, 횟수 조정이 가능하며 최소 다섯 명 이상 모임을 원칙으로 합니다. 일 회당 강사료는 오만 원을 지원하고 운동용품 및 장소 대관료는 지원에서 제외됩니다. 마포구 거주 장애인으로 다섯 명 이상 구성된 자생적 모임으로 체육교실 운영 가능한 강사 및 장소가 준비된 모임이 신청 가능합니다. 삼월 십삼일부터 십칠일까지 신청 기간에 맞춰 접수하면 됩니다. 접수를 희망하는 주민은 방문 또는 이메일로 신청서 및 참여자 명단을 제출하면 됩니다. 기타 궁금한 사항은 마포구 생활체육과로 문의 바랍니다.